짜잔! 빵이야! 야, 이거 우리 좋은 거 아니냐? 나 못 바꾸지도 못해. 내가 직스로 뒤에서 스킬을 몰아서 쓸게. <laughs> 혀가님은 어디 아프대. 나 아프단 얘긴 들었어. 더 자세히는 님이 하고 싶으면 얘기해. 난 여기까지만 얘기할게. <laughs> 혀가님 그 모바일 저기 컴퓨터랑 전화기 너무 오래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. 는 농담이고요. 아무튼 빨리 나으세요. 아픈 건 빨리 나아야 돼. 저쪽도 조합이 좋아 보이는데 안 죽어. 트린다면 안 죽고 모르가나 안 죽고 자크도 안 죽고 트탄 도망가고 카이사는 점을. 아, 퀄리티 카이사다. 야, 저게 지금 진짜 내가 말한 대로 됐다. 야, 카이사만 지키자 조합이야. 트린다미어랑 모르가나랑 자크랑 트리스타나가 카이사만 지키면 돼. 할 수 있겠어? 8분 만에 어떻게 누가 이기나 지나 각이 나오면 빠른 빠른 스겜. 아침 치료받고 왔어요? 아침 일찍? 새나라의 어린이군. 일단 뭐 난 뻥이요. 이쯤 되면 나으세요 한번 나올 법한데 히읗 받침으로 빨리 나으세요. 뭘 자꾸 그렇게 나으래. 그게 헷갈리나 봐. 누가 아프다 그러면 그렇게 자꾸 애를 낳으래. 빨리 병을 낳으라는지 애를 낳으라는 건지. <laughs> 그런 사람 꼭 있지 않아? 한 명씩? 셋째 아 싫어! 아, 셋째 나오면 나 방송 못해. 나 요즘 한창 물 올랐는데 방송 너무 재밌는데. 내 방송 완전 개꿀재밌는데. 내가 막 방송 보고 키드키드 웃으면 남편 옆에서 야, 개꿀잼 네 방송 보냐? 킥 막 웃어 비웃어. <laughs> 옆에서. <laughs> 내 방송 완전 재밌는데 나만 재밌냐? 하드 카운터 됐지? <laughs> 재민님 나으세요. 안 나! 낳지 마. 그만 나. 안 날 거야. 씨, 트위터 점수 높고. 제이스가 알아서 해주시겠지. 제이스랑 카사딘 알아서 해줄 거야. 카사딘이 16레벨 될, 아, 잠깐만. 카사딘 16레벨 못 찍을 것 같은데요, 선생님. 16레벨 되기 전에 어디에서 서렌이 나올 것 같습니다. 2년? 2년이 뭐야! 아우, 끔찍해. 잠도 못 자. 애를 낳으면 문제가 뭐냐면 내 몸이 내 것이 아니야. 내 삶이 내 것이 아니야. 2년 동안 나는 기계로 살아야 돼. <laughs> 그게 너무 싫어. 그게 싫다고. 내가 이걸 가야 되나? 스킬 빨리 쓰자. 이걸 갈게. 롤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해. 1년 동안은 진짜 아이의 생존에 그냥 계속 붙어 있어야 되고, 2년째 되는 날은 애가 생활하는 거를 어떻게든 해야 돼. 생활하는 걸 막, 그 뭐 어떻게든 이 기본적인 그 생활 패턴을 만들어줘야 돼서. 그래가지고 우리 둘째가 그때 그 시기를 놓쳐가지고 지금 다 느리잖아. <laughs> 애기가 2살, 3살 때 내가 한창 바빠가지고 일이 많아가지고. 아이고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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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해줄라 했는데 늦었다, 야. 미안하다, 야.
물 먹으라고? 알았어. 그게 왜 개꿀이야? 야, 잠깐만, 렉 있다. 이거 누구 렉이야? 누구 렉이니? 야, 아야, 렉 보고 있는데 이러기 있냐? 치사하게! 야, 식스키 다 쏟아. 채팅 못 보잖아, 이러면. 망할 거예요. 투표, 느낌표 투표. 내가 요즘 이멘트도 안 했네. 느낌표 투표는 제가 이긴다. 느낌표 투표는 제가 진다고요. 게임 시작하면 마감하고요. 게임 종료 추첨 통해서 님들 채팅 전자니가 읽어줍니다. 제가 이 궁을 쓰는 순간, 지역 화염 폭탄을 쓰는 순간 마감을 하지요. 야, 그걸 문도야. 아야, 잠깐만. 흐름을 읽어야 돼. 자, 보자. 그렇군. 내가 뭘 하지? 이거 8분 썰을 누가 하지? 야, 8분 썰을 누가 할래? 이거 내가 맞네! 야, 뭘 가라 누구냐? <laughs> 제자랄 역시. 뭐야! 아이구나, 얘구나. 아이씨, 보라색이야, 색깔이잖아! 들어오면 여기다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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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이렇게 하면 가면서 또 맞고. 나쁘지 않았는데 좋지도 않았나봐. 야, 너 혼자 들어가면 어떡하냐? 같이 가지. 자, 제가 들어올 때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걸 내가 왜 먹어? 뭘 먹었어? 나 모르겠는데. 누가 이렇게 들어갈 때 거기다가 스킬을 다 쏟아부으면 돼. 어이, 또 왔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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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빠지고. 어야야야야 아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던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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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 스킬 뭐라도 던져. 야, 닭 누가 이거. 아, 뭐야? 왜 죽었지? 아씨, 폭발. 아, 나 진짜 폭탄 씹었니? 왜 그랬대? 아이, 여신의 눈물까지만 가고 이걸 갈까? 이번에 오래 가겠다고? 오래 갈 경기인데 누군가가 그냥 서른치 할 것 같지 않아? 그냥 오늘 컨셉 잡고? 그러면 이제 아니 이거 이길 경기인데 님 왜 서렌침 이러면서 이제 싸우는 거지 또. 와! <laughs> 야, 이거 뭐 왜 이렇게 막고 있냐? 야, 내가 좀 도와줄까? 아, 안 되는구나. <laughs> 아, 안 되네. 도와주고 싶었어. 철푸덕. 칼 맞고 도망갔다. 이야. 오, 맞았어 내가. 카이사 스킬 내가 맞았어. 아! 날 데려간다고요? 아, 살려주세요! 아니요, 나 말고요. 나 말고요. 일단 궁은 오자마자 쓰는 거야! 뽕! 나이스! 아싸! 궁은 역시 오자마자 쓰는 거임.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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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져라. 때려, 때려, 카이사, 카이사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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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어디 갔어? 야, 카이사가 왜 일로 가? 나 이쪽으로 스킬 썼는데. 그럼 너 혼자 남았는데. 야, 너 혼자 남았지. 이리 와. 이리 와. 깡총! 맞고, 폭탄 거기까지 가지롱. 안 가네? 아이씨, 안 가네. 폭탄 왜 이렇게 짧게 가냐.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. 자식아! 춤추네! 누구야, 얘! <laughs> 아!
아이, 아파. 씨. 카이사 궁이요? 타겟팅 아니지 않, 아, 카이사 궁은 모르겠다. 궁 모르겠다. 어여여여. 누가 들어가냐? 들어가니? 들어가니? 까니. 아이고! 그걸 맞네. 어이. 여기 좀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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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던지면. 그렇지, 그렇지! 그렇지, 그렇지! 그렇지, 그렇지! 그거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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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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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야, 그건데 왜 우리가 막고 있냐? 하나, 둘, 셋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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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맞아라! 아이, 그렇지, 맞았다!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, 잘 맞았다. 근데 왜 지고 있어? 잘 맞았는데. 나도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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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내가 먹어야 돼? 왜 다 비켜줘. 오, 뚜시. 아다다다다다다. 야야야야, 아야야야, 아야. 아이씨, 다 때렸는데. 씨, 아이씨, 궁 좋았는데. 쟤네 왜 이렇게 안 죽어? 투표 마감합니다. 3명이 패배요. 쟤네 왜 이렇게 안 죽어? 나 여신의 눈물까지만 가고 이거 가도 되나? 루덴? 뭐, 아몰랑 내가 가. 그러게 왜 안 죽지? 그러게. 아니, 그쪽 팀에서 얘기하면. <laughs> 이게 뭘 선마가 좋은 거지? 이 선마가 좋은 건가? 포탑이 밀렸네? 직스가 있는데? 직스 어지간히 못하나 보다. 뒤에서 라인 클리어나 할까? 왜 밀렸지? 미니언 오는 데다가 이렇게만 깔아놔도. 아이야, 아이 맞음. 이거 지면 내가 못해서 지는 거라고는 소리 나오겠는데? 그래서 괜찮대. 아, 그럼 그쪽 팀에서 얘기하면 안 되지! 마! 야, 그러고 보니 우리 고티어 싹 데리고 왔는데. 잘했는데 진판 봤냐고? 아니, 그건 내가 잘한 게 아니라 우리 팀이 워낙 다 잘하고 이길 판이었으니까 내가 잘해 보인 거지. 내가 잘해서 이겼다고 생각하는 바는 대부분 그 작은제비 없어도 이겼으면 그 소리 하더만. 안 그래? 그래 안 그래? 그래 안 그래? 그래 안 그래? 그래 안 그래? 야, 내가 문도한테 힐을 해줬네? 힐을 해주고 나니까 문도를 쎄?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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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야야야야야. 아야야야. 야, 우리 애들은 왜 이렇게 약해? <laughs> 왜 이렇게 약해? 어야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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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가는 거야? 가는 거야? 가는 거야? 가는 거야? 아야, 가는 거 아니야? 아야야야야. 야야야야야. 라인 정리해야 되는데. 야, 미니언이 왜 이렇게 몰려와, 우리는. 난 직스인데 왜 이렇게 미니언 정리를 못해.
아, 통통통통! 아이씨, 폭탄이 저까지 안 가네? 야, 폭탄, 폭탄! 야, 따차, 따차, 따차. 아, 폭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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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. 거기 굴러가, 폭탄, 폭탄 맞아! 그렇지! 폭탄! 그래, 그래, 내가 잡았어! 내가 잡았어! 아, 내가 잡았어! 야호. 잘해 보인다기보다는 내가 스스로 잘했다 생각. 그렇지, 그렇지. 보통은 그렇지. 내가 진짜 잘한 게 아니지. 우와. 저리 가! 아, 아, 아. 우와! 우와. 오요요요요요요. 오요요요요요요요. 뭐 이렇게 날아오는 게 많아. 오라차차. 미니언들 못 오게 해놓고. 뭐 있어? 보면 알아? 난 몰라! <laughs> 어이. 마법 면역. 누가 들어갈 거야? 들어가면 그 자리에다 내가 궁을 써야 되잖아. 어야야야야. 야, 그걸 맞으면 어떡하냐? 아유, 야, 내 궁은 왜 이렇게 약해? <laughs> 아직 그 아이템이 안 나와서 그런가? 궁 더럽게 약하네. 여기다가 살짝 걸쳐놓으면 보이겠지? 시야가? 그러니까 완성된 템이 없어가지고 개약하네. 이거 루덴 간 다음에 바로 모자 가도 되나? 이건 얘는 조냐 안 가잖아. 조냐 갈 필요가 없잖아. 으아, 으아. 으아! 어휴. 위험해? 어디가 위험해? 위험해. 뭐가 위험해? 내가 위험해? 와! 와! 힐 쓰고 빠질 거야! 와! 빠질 거야. 아이, 뭐 다 휩쓸리냐? 뭐 이렇게 잘 죽냐? 아이, 아이, 무서워. 오지 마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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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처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 직수인데. 내가 진짜 포탑 빌려요. 저기 카이사 지키기 완전 잘하고 있는가 본데? 우린 카이사 못 잡냐? 잡았네. 아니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우리 뭐 포탑이 긁지도 못했어. 기스만 갔네. 안 되냐? 어떻게 해야 되냐? 아이, 나 원참. 어떻게 해야 되냐. 뽀시기 천재 트타거든요. 그러네요. 투타도 있고 원딜이 둘이어가지고. 야, 이제 좀 딜이 나온다, 야.
제압되었습니다.
그러네. 아이템 나오니까 이제 좀 딜이 나오네. EQ 평평평평 하면 나 타워 나간다고? 와! 어딨어? 나 어딨어? 나 여기 있는데? 나만 왜 여기 있냐? 야, 나만 왜 여기 있어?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선생님! <laughs> 선생님 살려주세요! 오지 마세요! 아유, 선생님 왜 자꾸 오세요? 아이, 저리 가세요! 뭐? 그 와중에 더블 킬을 했다고, 마이가? 어째서? 야, 나 어그로 끌어가지고 살렸다. 에라이. 야, 나 친구 있다, 이 자식아. 자식아, 어딜. 죽어라! 아, 불사해본다, 이런. 안 돼! 튕겨! 튕겨! 됐어. 아싸, 어그로 끄는 거 성공. 봐줬대. <laughs> 흥! 야, 마이가 크나? 좋았어. 마이가 크면 이거 모른다. 마이 크고 카사디 크면 우리 8분의 썰에만 안 받으면 우리 할 수 있어. 와! 뿡! 그렇지. 좋았다. 하나, 둘, 여기 다 퍼부어! 와! 좋았어. 나이스. 야, 보았다. 우리가 그 각을 보았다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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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무리해. 으아! 좋았어. 방금 판단 좋았다. 모르가나를 잡은 판단 좋았다. 라인 밀고. 우와! 자식아, 인마. 나도 이제 좀 데미지가 나오거든? 흥! 흥! 빠빠빠빠빠. 온다고! 온다고, 여기를! 이런! 느려주고, 무빙! 방해효과, 면역, 자식아. 따따따따따, 뚜루겐. 스킬이 없다. 야, 나 스킬 없어. 와, 저거 맞아. 야, 왜 이렇게 많이 와? 오지마! 오지 마세요! 살려주세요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금방 후루룩 오네. 걸음이 빨라. 이거 하나 사면, 신발은 너 언제 사냐? 이거 팔면 신발 못 사냐? 살 수 있겠다. 조금만 기다리면. 야, 이거 비비냐? 비비냐? 잠깐만, 우리 지금 3레벨 남았지? 야, 우리가 16레벨 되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선생님들? 아하. 야, 이거 사자. 이거 사자. 빨리. 됐다. 됐어. 샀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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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돼, 안 돼? 뭐가 왜 안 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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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가 안 나온다. 야, 왜 이렇게 걸음 빨라지? 어이! 야, 내 궁보다, 내 걸음보다 빠르네? 너 이렇게 걸음이 빨라? 이동속도 향상이 있네? 나도 이동속도가 있는데? 왜 내 궁보다 네가 더 빨리 걷지? 왜 그런데?
왜 그러는 건데? 응? 아, 자크가 들어오는 거 좀 신경 써야겠네. 이거 스킬 막 쓰면 안 되는데. 오이. 후, 너무 빨리 들어와, 쟤네가. 막 트린다미어랑 자크가 너무 빨리 들어와. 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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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 아이, 나 원 참, 나 원! 아, 아저씨! 씨, 엄청 질척거리네. 진짜, 씨. 큰일 났다. 야, 너 스쳐도 죽는다. 어떡하냐? <laughs> 스쳐도 죽어. 자크가 오고 있어요. 살려주세요. 아!
적을 처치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에이. 아유, 저렇게 들어오네. 나 그럼 어떻게 되냐? 아, 나 모자 사고 조냐 사야 되나? 아이씨. 누구야? 아, 맞다. 코알라찡이었지? 맞다. 코알라찡 스킬이면 맞아야지. 아, 나 멀리 있다고 되게 좋아했는데. 카이사 스킬이 있었네. 이거를, 아, 안 되냐? 아이, 내 조냐 사긴 좀 그런데? 아이, 저거 조냐 사긴 좀 그런데. 맞춰, 맞춰! 에이씨. <laughs> 어차피 죽을 거였나? 에, 그러게 이번 판 좀 길어진다. 오, 좋았어. 누가 없지? 아, 미니언 정리를 해야 돼, 내가. 응? 먹어, 먹어, 먹어. 아무나 먹어. 쟤네 주긴 싫어. 근데 되게 뒤에 있어야겠다. 이거 트린다미어랑 자크를, 아, 트린다미어 자크 너무 무서워요. 저 뒤에 있을게. 궁 셔틀이나 해야겠다. 미니언 못 오게 이렇게 깔아만 놓고. 너무 들어와. 파워 슬램! 나 멀리서 최선을 다할게. 여기쯤? 좋았어, 좋았어. 카이사, 야, 카이사! 야, 내가 카이사 잡았다, 야! 야, 내가 카이사 잡았어! 으아! 카이사 잡았구나! 히! 됐어, 됐어. 난 다 했어! 난 다 했어! 난 다 했어! 난 다 했어! 갖고 와, 서렌! 야, 내가 카이사를 잡다니. 카이사 막타 너무 좋은 것이에요. 샌드! 갖고 오세요, 서렌! 야호! 역시 멀리 있길 잘했다. 아, 요즘 판단력이 연운 업그레이드 안함. 연운은 업그레이드 안함. 아, 연운이 지금 급한 게 아님. 야호! 야, 잠깐만, 나 이거 포탑 나도 이거 부실 수 있잖아. 그러고 보니 나도 포탑 부시는 스킬 있잖아. 그것도 못 쓰고 죽네. 오! 야호! 야, 이거 왜 안 깨? 아무도 안 깨? 야, 집 깨! 집 깨! 아야야, 모르간한테 쳐맞겠어. 야, 집 깨, 집 깨, 집 깨. 집 깨, 집 깨, 집 깨. 자크, 자크, 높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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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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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, 비켜주세요 선생님들. 비켜주세요. 이거 때려야 되니까. 보드. 야, 좋았다. 오, 긴박했다. 기분 좋음. 자, 이러면 내가 잘해서 이긴 게 아니긴 하지만 어쨌건 난 기분 좋음. 난 잘했다고 생각하고 이 게임을 마무리함. <laughs> 아까 말한 경기가 이런 경기죠? 내가 없어도 이기는 경기였는데 내가 잘해서 이겼다고 생각을 하고 기분이 좋음. 하하하. 코알라찡 내가 마침 막 타먹었음. 문도보다 딜이 낫다고요? 제가요? 문도 누구야? 문도 이렇게 딜이 높... 고티어잖아. <laughs> 르블랑이었으면 좋겠지. 직스나 되니까 뒤에서 이렇게 스킬 몇 개 던지면 이제 상대 맞아주고, 던지는 스킬이 있으면 어지간하면은 맞아요. 럭스, 직스 사랑함.